별로 안 아플걸요? 이거? <laughs> 사슬에 살집히면? 근데 이거는 별로 안 아플 것 같은 게 애초에 이렇게 하는 게 브래지어잖아. 애초에 속옷이 엇비슷하게 뭐 이렇게 하기 때문에 별로 상관이 없습니다. 아무튼간 그렇게 거슬리진 않을 것 같은데. 근데 왜 저게 저 밑으로 가냐고? 이거 이제 그래서 블루 아카가 디자인이 좋다는 건 <laughs> 그냥 완성이라 하고 싶네. 약간 명암을 좀 진하게 줘볼까? 한번 try 해보겠습니다.
Try.
이대로 끝내면 뭔가 밋밋한 느낌이 든단 말이죠. 아니, 참 내 그림은 아직 잘 모르겠어 나. 내 그림의 스타일. <laughs> 어렵다 어려워. 빛의 마법으로 잘 해볼게. 오! 약간 은은한 명암을 좀 추가를 할까요? 이런 식으로. 아, 피부 표현이 진짜 어려워요. 이 보드럽게 하면서 넘어가는 이... 봐봐. 이거랑 이거랑 봐봐. 더 부드러운 것 같아? 같이 그림 그리자. 제가 알려드릴게요. 저 그림 질문 오면 진짜 열심히 답해주는데 비록 방송은 죽겠지만 <laughs> 그림 질문 오면은 겁내 열심히 답해주는데. 아, 다른 취미들이 너무 많아서 지갑이 위험해요. 뭐 처음 일 회 포토샵이랑 클튜 이런 것만 사면 되긴 하는데 돈이 드는 취미는 아니고 노력이 드는 취미라서 인내심이 필요한 취미긴 하죠. 근데 모든 취미 다 그런 면이 없잖아 있지 않나? 액타에서 좀 돈 들지 않냐고? 액타를 안 사면 되죠. 판타 사세요. 차이점 별로 없음. 저는 액타 쓰지만 판타처럼 쓰고 있잖아요. 송출화면 보면서 그리고 있는데. 저는 방송용이니까 화면이 하나 더 있는 게 아무래도 편하긴 해요. 모니터가 하나 더 있는 거나 다름이 없으니까. 저 판타블렛도 되게 오랜 기간 써봐서 압니다. 전 둘 다 써봤기 때문에 압니다. 누누이 말하지만 <laughs> 타블렛은 딱히 그렇게 큰 파트가 아니다, 그림에. 뭐가 중요하다? 그림 그리는 사람의 손이 중요하다. 어, 잠깐만, 이것 봐. 피부 봐보세요. 이런 식으로 약간씩 질감을 추가하고 있어. 보임, 보임, 보임? 이 명암이 피부가 더 부드러워지죠. 대박, 대박! 반사광도 살짝 할까요? 이거는 레이어 나눠서 코에 반사광 나는 건 코기름 때문인가요? 그냥 코가 오똑해서 이 자식아! 코기름 때문이겠냐? 반사광이 아니라 저거는 그냥 빛 다 한 거거든요? <laughs> 그게 무슨 소리야!
인기 있는 캐릭터 그리세요. 근데 처음에는 잘 좋아요 안 오를 거예요. 계정을 아는 사람이 많이 없으니까. 근데 꾸준히 올리다 보면은 태그 잘해서 올리고 그러면은 주목받을 때가 옵니다. 베스트 시간대라. 새벽만 아니면 될 듯? 새벽이랑 낮만 아니면 될 듯? 그냥 저녁에서 밤 아니면은 자정 뭐. 근데 약간 영미권에서 좀 인기 있는 그림이라면 새벽에 올려도 잘 될 때도 있어요. 실제로 새벽에 올리고 잘 된 그림도 꽤 많아가지고. 그냥 자기 그림이 어디 나라권에서 특히 인기가 많은지 좀 봐놓는 게 좋아요. 저는 매주 그거 통계 보거든요. 어디 나라에서 제일 인기 있고 어디 나라에서 제일 인기가 없는지. 그래서 그 나라 때 시간, 그 나라 때들이 보기 좋은 시간에 올리는 게 베스트겠죠? 아, 광을 예쁘게 해주고 싶은데.
Oh, yes.
아, 그렇지, 그렇지. 와우! 너무 탱글한 거 아님? 오케이, 탱탱볼 let's go. 나 이거 해보고 싶었어. 이 동그란 빛 굴절. 관찰만 열심히 했는데 <laughs> 너무 광이 나나? 팔도 매끈하게. 와우! 마음에 드는데? <laughs> 채팅 꼬라지. 우와, 크다. <laughs>
님들 이분 변태예요? 꺄.
뭐, 뭐요? 보이십니까? 프로의 힘이? 아, 나 이 탱글 마음에 드네. 봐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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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. 전, 후! 전, 후! 와! <laughs> 우와! 탱글, 탱글. 야, 이거는 히트인데요?
미쳤다, 미쳤어.
<laughs> 아, 주제주제님 만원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니, 이걸 보고 바로 후원을. 아, 감사합니다. 맞아요. 낙서인데. 아니, 이 body가 나의 디테일을 부르잖아. 아, 디테일 안 팔라 했는데 자꾸 꼬시길래 이 얘가 먼저 꼬셨음. 에이, 뭐 이 정도는. 아니, 파티잖아. 할리우드잖아. 어. 물론 이렇게만 되면은 진짜 다 벗은 것 같긴 한데 다 입고 있습니다, 옷을. 어? 귀 빨개진 거? 너 천재냐? 오케이, 접수. 역시 자랑스러운 저희의 배우신 분들이 많네. 귀가 많이 보이기는 힘들고 귀걸이가 컸네. 근데 나 귀걸이는 여태까지 한 번도 안 봤어. 가슴만, <laughs> 등이랑 가슴만 보다가 눈치도 못 챘네. 있는지도 몰랐네, 진짜. 음, 귀걸이가 있어요.
여러분도 몰랐죠? <laughs> 아니, 안 보이잖아. 그런 거 볼 시간이 어딨어. 아, 궁뎅이 뒤졌다. 너무 라인 나오나? 아닌 척, 아닌 척. 아닌 척 다른 주름도 그려.
Nice.
야, 뒤졌다. 완전 맘에 들어. 궁뎅이 딱대. 궁뎅, 빵댕. 모가숭에 옷 다 입고 있는데. 여기에서 좀 대비감이 좀 더 있으면 이제 될 것 같아. 어, 맞아. 옷이 살짝 더 달라붙어 있는 그거로 했어요. 아, 궁뎅빵댕. 어느 정도로 강조할까 지금 고민 중임.
너 나하고 일 하나 같이 하자.
여기를 부드럽게 넘긴 다음에 여기 붙는 라인을 하나 더 할까? 아, 진짜 나는 주름 계산은 도대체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네. 일단 해, 일단. 지르고 나서 생각해. 라인 보이죠? 진짜 주름이야말로 개변태 작업이 아닐까 생각해. 저는 은근한 게 좋거든요. 근데 이런 주름을 하려면 누구보다 아내 인체를 더 잘 알아야 된단 말임. <laughs> 그래서 그거를 감싸고 있는 천을 계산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. 너무 변태 같아요? 그림 공부 얘기야. <laughs> 아, 엄마 이상한 거 아니라고. 그림 공부 얘기라고. 아, 그림 공부하는 거라고. 너무 천박해요. <laughs> 아니, 아니, 아, 그림 공부라고. 그림 공부하는 거라고.